여러분, 우리 시바이누가 정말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어느새 시총 순위가 십 위가 됐죠. 폴리곤, 체인링크, 트론, 폴카닷, 아발란체 이 코인들을 모두 제끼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요. 이제 도지코인 하나 남았습니다. 이 도지코인마저 제껴버린다면 밈코인 대장이 되는 건데요. 정말 우리 시바이누 대견스럽네요. 그런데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걸 보시면 세력들의 개미털기가 이미 시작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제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아마 공포감을 느끼면서 많이들 털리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구간하고 이런 구간들 모양이 왠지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보니까 세력들 개미털기 패턴이 참 비슷하게 보이시죠? 그런데 이걸 알고 보는 거랑 모르고 보는 거랑 대응이 달라집니다. 모르고 보면 그냥 바로 털리는 거예요. 저는 이 구간에서 이미 한번 매수 신호 보내드렸었고요. 그리고 이 구간들에서도 매수 신호 또 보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쉬지 않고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왔는데 조정이 나온다는 건 당연한 거고요. 세력들은 절대 우리에게 쉽게 큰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어떤 패턴으로 상승하는 게 가장 좋다고 했었죠? 바로 계단형 상승, 계단형 상승 패턴으로 가야 더 큰 상승을 보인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런 구간들에서 세력들이 개미들을 터는 건데 바로 이런 구간들이 지금의 바로 이런 구간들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앞으로 이런 구간들 대응 잘 하실 수 있도록 계속 신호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점점 세력들의 개미 털기가 악랄해지고 있는데요. 정말 지금부터 투자 전략 잘 세우셔야 할 때인 거죠. 그래서 정확한 투자 전략을 위한 정보들 그리고 호재들 가져왔으니까요. 특히 오늘 영상 굉장히 집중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현재도 밈코인 시장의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밈코인으로 고래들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시바이누를 들고 있는 고래들의 비중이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그런데 차트상 거래량을 보시면 매도세가 조금 나오긴 했지만요. 계속 이어지는 매수세 거래량과 비교를 해본다면 고래 그리고 세력 기관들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음을 충분히 알 수가 있죠. 오히려 개미들이 이런 구간에서 털림으로써 고래들이 이 물량들을 다시 집어삼키고 있는 걸로 파악이 되는데요. 이렇게 밑꼬리들을 달고 강하게 올린 모습은 절대로 개미들이 만들 수 있는 모양이 아닙니다.
결국 고래들이나 세력들이 털린 물량들 모두 집어삼키고 끌어올렸다는 뜻이죠. 고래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같이 움직이면 투자가 참 쉬워집니다. 아직 세력들 안 나갔으니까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최근 시바이누의 새로운 최종 로드맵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신규 생태계 코인들이 대거로 출몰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이 생태계들이 우리 시바이누의 가격을 엄청나게 폭등시키게 될 겁니다. 시바이누 팀에서 발표한 로드맵의 완료 시기는 올해 말이라고 공언을 한 상황이잖아요. 우리가 들고 있는 시바이누 토큰, 그리고 본 토큰, 리시 토큰, 이번에 이더리움 업데이트 버전인 디엔 사공사 기반의 쉐보시 토큰까지 계속해서 생태계를 늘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칠 일에 발표되는 케이나인 파이낸스가 있죠. 지금 엄청난 인기로 케이나인 파이낸스 토큰에 사람들이 몰리게 되면서 시바이누가 잠시 가격 조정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이런 생태계 토큰들이 시바이누를 거쳐서 나온 토큰들이다 보니까 결국 시바이누 토큰을 사야지만이 이 토큰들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생태계 토큰들의 사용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시바이누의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서 가격은 엄청나게 오를 거란 뜻이죠. 그런데 이번에 또 새로운 토큰이 나온다고 해서 화제인데요. 그게 바로 트레 토큰입니다. 트레 토큰은 시바이누 스테이블 코인의 유동성을 제공하기 위한 토큰인데요. 앞으로 이 토큰을 시바이누의 메타버스나 게임상에서 보상으로 나눠줄 거라고 하면서 벌써부터 사람들의 관심들이 집중되고 있죠. 트레 토큰도 사용자들이 더 늘어나게 될 거란 얘긴데요. 생태계 확장을 통한 앞으로의 시바이누는 결국 이 차, 삼 차 상승 랠리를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생태계 확장은 결국 시바이누의 대량 소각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대량 소각은 시바이누 상승의 가장 핵심 모멘텀이잖아요. 시바이누 팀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소각을 목표로 한 만큼 정말 대량 소각의 모든 시스템을 집중시키고 있을 정도입니다. 총 천조 개의 시바이누가 사십일 퍼센트나 소각이 되면서 현재 오백팔십구조 개의 물량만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이런 생태계 확장과 시바이누 수요의 증가로 앞으로 충분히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소각을 달성할 거라고 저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시바이누 가격은 기하급수적으로 상승을 하게 될 거란 거 모두들 아시죠? 그러니까 지금도 조정 줄 때 기회니까 빨리들 매수하실 분들 매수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와 같이 홀딩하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이전에 백육십일만 배의 영광을 다시 되찾을 시바이누니까 끝까지 지켜보도록 하자고요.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crypto 시장은 점점 상승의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이런 아주 좋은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기회 속에서 한순간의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이 될 겁니다. 요즘 세력들의 개미털기가 굉장히 심한 장세잖아요.
이럴 때 투자 전략 잘 짜셔서 좋은 선택을 이어나가셔야 할 텐데요. 여러분은 이 기회를 잡기 위해 잘 준비하고 계신 거죠? 여러분들, 지금부터 정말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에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저는 비록 흙수저로 태어나서 남들보다 적은 돈으로 코인을 시작했지만 이 원칙 하나를 알고 나서부터는 정말 쉽고 빠른 시간에 투자 성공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저 아니어도 누구나 이 원칙을 안다면 대한민국 일 퍼센트 안에 드는 백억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올해 정말 활활 타오르게 될 이 불장에서 남들은 이 원칙을 알아서 수익 크게 보는데 나는 정작 이 원칙을 몰라서 수익 못 보시면 배 아프실 거잖아요. 그래서 그 중요한 원칙이 뭔지, 그리고 이 원칙에 딱 맞는 코인은 또 뭐가 있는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딱 오 분만 집중해 주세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에는 코인으로 부자 된 사람들 정말 많아요. 지금 이 뉴스에서 나온 부자들은 정말 빙산의 일각입니다. 그런데 코인으로 부자 된 이 사람들은 어떻게 큰 수익으로 부자가 됐을까요? 저는 장담하는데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이 원칙 때문에 부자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중요한 원칙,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원칙입니다. 방금 여러분들 뭐야, 왜 뻔한 소리를 하고 있어? 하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잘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 우리가 왜 시바이누를 들고 있죠? 높은 가격에 들어가서 물렸기 때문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높은 가격에 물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싼 가격에 사는 방법을 아는 겁니다. 제가 이 원칙을 말하면 다들 안다고 말씀들 하시는데 정작 코인 투자하시는 걸 보면 비싼 가격에 사서 물리는 걸 많이 봤습니다. 여기서 제가 비유를 하나 들게요. 여기 신생아와 성장이 멈춘 성인이 있습니다. 이 두 명이 앞으로 몸무게가 늘어나는 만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면 여러분은 누구에게 투자를 하실 건가요? 맞아요. 대부분 신생아에게 투자를 하겠죠. 신생아는 자라면서 계속 몸무게가 늘어날 거니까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왜 비트코인이나 여러 알트코인처럼 이미 다 자라버린 코인들에 베팅을 크게 하시는 거죠? 도지코인은 이천십칠 년 영 점 삼 원에 시작했던 코인이잖아요. 한때 도가 지나칠 정도로 팔백팔십 원까지 올랐었죠. 무려 만 삼천 퍼센트가 상승을 한 거죠. 우리가 초기에 만 원만 샀어도 총 일억 삼천만 원 수익을 본 겁니다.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 장난 아닌 수익을 안겨주었던 거네요. 시바이누는 이천이십 년 칠월에 발행이 됐는데요. 초기 가격이 소수점 뒤에 영이 무려 여덟 개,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일 달러, 하나로 영 점 영영영영영일삼 원이었죠. 이후 엄청나게 성장을 하면서 영이 네 개나 지워진 최고가 영 점 영영영영팔일구 달러를 찍기도 했습니다. 하나로 영 점 일 원, 무려 구만 배가 폭등을 한 거죠. 만 원이 구억이 된 거예요.
이때 사백만 원 투자를 해서 일조를 벌었다는 기사가 큰 화제가 되기도 했죠. 현재 시바이누 가격이더라도 초기 가격에 비하면 일만 배 이상 오른 가격입니다. 처음 투자한 만 원이 지금 현재도 일억이라는 소리죠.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코인들 공통점이 다 뭔가요? 바로 밈코인들입니다. 제가 말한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원칙에 정말 잘 맞는 코인들이 바로 밈코인들이죠. 지금 현재도 밈코인은 수십 개씩 쏟아져 나오고 있고 하루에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현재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들은 이미 상승을 많이 해서 앞으로 상승폭이 작을 텐데요. 하지만 밈코인은 낮은 가격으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상승의 폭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우리는 적은 돈으로 싼 가격에 투자를 해서 폭발적인 상승으로 큰 수익 낼 수 있는 밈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 겁니다. 자, 밈코인 시장을 보시면요. 이거 보시면 뭐 삼백 퍼센트는 기본이에요. 심지어 이십사 시간 동안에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보세요. 정확하게 이십사 시간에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뒤에 표기를 더 이상 못해서 플러스 표시 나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런 종목이 하루에도 많이 쏟아져 나온다니까요. 그런데 이런 밈코인 특성이 뭐냐면 다른 메이저 코인처럼 시총이 높지 않다 보니까 오천 원, 만 원만 사셔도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매주 알려드리는 밈코인들 중에 딱 한 개만 잘 터져도 시바이누처럼 백오십만 배, 만 원을 사게 되면 백오십억, 이백억 이렇게 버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지갑에 있는 오천 원, 만 원으로 백억, 이백억 이렇게 만들어줄 종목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전 세계 모든 이가 아는 미국 대통령 후보 트럼프 관련 코인이고요. 현재 모든 전문가들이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와 같이 밈코인 대표 주자가 될 거라고 예상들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이라 역시 안전하고요. 특히 트럼프도 엄청 들고 있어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오늘만 해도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일찍 사면 살수록 이득인 코인입니다. 앞으로 트럼프 기사만 나왔다 하면 이 코인은 계속해서 들썩일 건데요. 이건 무조건 사셔야죠. 어차피 만 원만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저는 이 종목 일주일에 만 원씩 투자 중에 있고 미국 대선 전날에 팔 겁니다. 이미 고래들도 냄새 맡고 들어와서 이제 막 육십 퍼센트가량 상승해 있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상승할 폭을 생각한다면 육십 퍼센트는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고래들이 들어와 있을 때가 매수 기회이신 거 다들 아시죠? 그런데 밈코인은 특징이 가벼울 때 강한 상승을 보이는데요. 지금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면 너도 나도 사게 돼서 종목이 무거워지고 큰 상승을 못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알려드리는 의미가 없게 되니까요. 이 종목 정말 알고 싶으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공일공 이팔구칠 팔구일일 이 번호에 이백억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코인에 크게 투자하듯이 큰 금액으로 투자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그냥 재미 삼아서 해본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시면 되는데요. 충분히 오천 원, 만 원으로 큰 수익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꼭 투자하시지 않더라도 일단 종목 받아보셔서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 확실한 정보라는 거 아시게 될 거니까요. 그리고 혹시나 밈코인 투자가 어려우시거나 하시면 어떻게 투자하는지 투자 방법부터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모두 알려드리니까 걱정 말고 문자 주세요. 제가 드리는 종목에 오천 원, 만 원 넣으셔서 성공을 하시게 되면 적게는 일억에서 백억, 이백억 이렇게 버시는 거예요. 그때 가서 제 이름 까먹으시면 안 돼요. 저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으로 먹고 삽니다. 꼭 제 이름 기억해 주시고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많은 돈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